한 권의 책이 우리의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길 때가 있죠. 바로 그런 책 중 하나가 하현 작가님이 쓴 달의 조각이에요. 첫 페이지를 펼치자마자 문득 이런 문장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당신은 여전히 부서진 채 아름답다. 이 문장을 읽었을 때 가슴 한편이 먹먹해지면서도 묘한 위로를 느꼈어요. 우리가 겪는 상처와 결핍이 때로는 삶의 한 조각으로 빛날 수도 있다는 메시지가 담긴 것 같았거든요. 달의 조각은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안고 살아가던 주인공이 자신의 인생을 다시 마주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입니다. 많은 사람이 무언가를 잃거나 부서진 채 살아가곤 하죠. 이 책의 주인공 역시 그랬어요. 한때 절대 깨지지 않을 거라 믿었던 관계가 무너지고 자신의 삶이 점점 희미해져가는 순간, 그는 묘하게도 역설적으로 자신을 조각처럼 붙잡아주는 또 다른 특별한 인물들을 만나게 됩니다. 서로 조금은 부족하고 삐걱거리는 조각들이 모여 어우러지며 주인공은 잃어버린 자신과 세상을 다시 조화롭게 이어가기 위해 노력합니다. 이 책이 전하는 메시지 중 하나는 불완전함에 대한 가치입니다. 우리는 흔히 완벽함을 추구하며 부서짐이나 결핍을 결점으로만 보곤 하죠. 하지만 작가는 그 부서진 조각들 하나하나가 고유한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으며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기 위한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는 관계입니다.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때로는 회복 불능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다가간다면 그 관계는 다시 빛날 수 있다는 희망도 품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, 자존감의 회복에 대해 깊은 이야기를 풀어갑니다. 그 어떤 조각도 스스로의 일부를 부인해서는 안 된다는 따뜻한 말처럼 느껴지죠. 이 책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시사점은 단지 위로를 넘어선 발견입니다. 자신의 삶에서 부서지고 깨어졌다 느꼈던 지점을 새로운 가능성의 시각으로 볼 수 있는 힘을 준다고 생각해요. 달의 조각은 단순히 상처를 치유하려는 말에 그치지 않고 그 상처가 나의 이야기를 더 풍부하게 만들고 세상을 보는 독특한 렌즈가 될 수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. 많은 독자가 이 책을 읽으며 다양한 감상을 나누었어요. 누군가는 자신의 지난 상처를 다시 떠올리면서도 위안을 받았다는 이야기도 했고, 또 다른 사람은 책 속 인물들 사이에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다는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. 책이 끝난 뒤에도 희미한 여운이 남아서 독자들로 하여금 끊임없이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든다는 점이 이 책의 큰 특징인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책에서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와닿을 것 같으신가요?